안녕하세요. 짱짱짱TV입니다. 오늘은 캐릭터를 그려볼 건데요. 먼저 준비물은 연필, A4 용지나 스케치북, 그리고 지우개는 필요하신 분은 준비해주세요. 캐릭터를 그려보겠습니다.
보고 싶다 이렇게 말하니까 더 보고 싶다. 너의 사진을 보고 있어도 보고 싶다. 너무 약속한 시간 나는 우리가 밉다. 이제 얼굴 한번 보는 것조차 힘들어진 우리가.
여긴 온통 겨울뿐이야. 8월에도 겨울이 와. 마음은 시간에 달려가네. 홀로 남은 설국열차. 네 손잡고 지구 반대편까지 가. 겨울을 끝내고파. 그리움들이 얼마나 눈처럼 내려야 그 봄날이 올까.
허공을 떠도는 작은.